이번 주 베스트 5는 내가 이걸 쥐어 짜내느라고 거의 한 2시간 걸렸어요.
진짜 PD로서 역량이 돋보이는 저희가 지금 100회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최근 3회가 제일 고통스럽습니다.
이거 원래 그렇다니까.
<laughs>
왜냐하면 이게 주제가 바로 2시간 전에 시사랑 겹치지 않아야 돼서. 근데 이게 지금 베스트 5 시리즈로 가는 이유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보도를 리바이벌 한다거나 시사 이슈만 갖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껄쩍지근한 것들이 있어요. 이런 기사는 없어. 그래서 21대 국회에 예상되는 장면 베스트 5. 근데 한 번쯤 이 주제만 갖고도 한 번씩 한두 가지는 떠올렸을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하는.
그렇죠. 그걸 5개를 채우는 게 뭐 일이지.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5개씩 준비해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합의를 봐서 5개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예요.
<laughs>
첫 번째, 이거는 제가 그 얘기 꼭 하고 싶었어요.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의원직 날리는 의원이 속출할 것이다. 동의해요?
최소한 9명은 날아가야죠. 9명 중에서 한 5 정도는 확실하게 날아가고
나는 상도덕 없는 그 상도를 날렸으면 좋겠어요.
날라갈 거예요. 예.
날아가야지. 날아가면 소송에 더 매달리지 않을까?
예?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판결이 이제 나오면은 정치 보복이라고 할 거잖아. 애들은 사법부까지 묶어가지고.
그럼요. 당연히 그렇겠죠.
그게 왜 정치 보복이죠?
김명수 대법원 꼭 이야기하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김명수 법원이 우리를 정치 보복하고 있대서 법원에 막 항의 방문 가고 그랬었잖아요.
저는 그런 면에 봤을 때 문희상 전 국회의장이 나가면서 했던 말이 참 마음에 걸립니다. 자기들끼리 의원들끼리 서로 총 쏘는 일은 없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패스트트랙으로 처벌받는 의원들이 없길 바란다라는 이해도 안 되고 용납도 할 수 없는 얘기를 떠들고 나갑니다.
개소리죠, 그거야말로.
차라리 전 대통령들 2명 사면해라 라는 말은 그냥 덕담이려니 하고 할 수 있는데 자기가 진행하면서 있었던 이 패스트트랙 관련된 걸 이 정도밖에 못 보는 사람을 국회의장으로 모셨었나 싶어서 아우, 갑자기 그 얘기 들으니까 막 온몸이 가렵고 이걸 왜 용납을 하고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덕담이라니.
그러니까 반드시 패스트트랙으로 날아가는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아니 우리가 이제 패스트트랙 사건 나고 막 이 국회 선진화법 위반 이야기하고 막 그럴 때 어마어마한 범죄라는 이야기를 수도 없이 했는데 지금 현재로는 이미 의원직 날아간 사람도 있지만 의원직 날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경원은 또 기어 들어옵니다.
그럼요.
그리고 그 전에 정치 생명을 사실 끊어놔야 된다고 생각해.
당연하죠.
그러니까 나경원 같은 사람을 날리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요. 곽상도는 당연히 날리고 싶은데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정치 활동에 앞으로 10년 이렇게 <laughs> 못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부터 무슨 이상한 드립들을 치냐면 이번 선거를 통해서 심판을 받지 않았느냐. 사실 정치인들은 선거를 통해서 심판을 받는 거다. 그러니 패스트트랙 등등의 어떤 그 부정적인 어떤 활동들을 통해서 국민들의 마음을 사지 못한 결과로 지금 의원직을 대거 잃지 않았느냐. 이걸로 됐다. 그렇지 뭐 여기다 대고 또 끝까지 뭔가를 해가지고 사법적 처리까지 가야 되겠느냐. 이따위 개소리를 갖다가 신박하게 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일본하고 똑같은 논리예요.
예, 맞습니다.
대법원 판결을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네들은 아무런 부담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법은 얼마든지 정해놔도, 그러니까 그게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그 직업에 대한, 그걸 직업이라고 표현해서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직업을 수행하는 작자들의 인식이 그따위라면 그런 새끼들은 국회에 집어넣으면 안 돼요. 왜 걔를 헌법기관이라고 1억 얼마를 주고 보좌관을 갖다 뭐 7, 8명씩 붙여주고 그 일을 갖다 시킵니까? 그리고 면책특권을 주고 왜 그럽니까? 법이라고 하는 건 그만큼 엄정하고 또 정밀하게 고민을 해서, 그리고 그것이 합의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진다면 철저하게 수호해야 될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그 합의를 갖다 국민들이 해가지고 그 국회의원이라고 존경도 하고 헌법기관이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들이 만든 법을 지들이 만들어 주물러 그래가지고 마음대로 적용을 해요. 법적인 어떠한 절차들이 사법부에서 진행되기도 전에 이따위 얘기들을 하면서 사법부의 권한과 또 마땅한 책무를 그것도 침범에까지 가면서 이런 일들을 벌인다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얘기들 한데 그거를 기레기들이 또 받아 적어줘요. <laughs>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어허, 어허.
그들은 모두 다 법 위에 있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이게 특권층들을 보게 되면 교통신호 위반해도 되고 어디든 뭐 해도 되고 나는 그래도 돼가 많은, 가장 그 숫자가 많은 집단이 300명의 국회의원일 텐데요. 그중에서도 이러저러한 거 그냥 넘어가면 되지 했던 게 국회가 모든 법을 정해놓고 그 밑에 있는 일반 국민들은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엄벌해야 된다 얘기합니다.
그럼요.
우리들만 빼고 그러면서 예산 통과시키는 것도 예외적이고 질질 끌어도 상관없고
6월 5일까지 지금 뭐 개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것도 안 지키려고 그러고
그러면서 법을 지키는 거에서 법치독재라는 말까지 주호영이 할 정도.
법치독재.
그걸 보면서 법치독재까지는 제가 이해했어요.
지랄을 해요 진짜.
근데 거기에 히틀러란 이름이 튀어나오는 게 우리 국회의 현실입니다. 그 양반이 판사했던 양반이 그러고 앉았어.
우리는 괴벨스래. 예.
정말 법에 기본이 없는 사람이 무슨
그따위로 판사를 했으니 그 주호영이 판결을 내린 것들을 좀 들여다보고 싶어요. 그러면 거기에 정말 간첩들 조작 사건이니 뭐 시국 사건 이런 거 막 수두룩하게 쏟아져 나올걸?
그런 게 AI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패스트트랙으로 의원직을 날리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의원들 두 번 세 번 제대로 잡을 수 있게끔 해서 현직 9명 쫓아내고 보좌관 3명까지 27명이 있었던 사람들 모두 다 정치 참여 금지시켜야죠.
그러니까 지금 예.
10년간 일 못하게 해야 됩니다.
아니 그런 짓에 앞장서 가지고 몸싸움했던 쉐리들이 저는 보좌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저는 살려주세요. 이따위 말이 나와? 그렇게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거기 앞에서 앞장서지 말았어야지. 아무리 목구멍이 포도청이라도.
그 앞에서 기동민 의원이 내가 보좌관에서 아는데 이러다 너희들만 정치 못하게 되고 일 못하게 된다. 의원들 책임지지 못한다. 그 얘기 몇 번을 했는데요.
예.
그런데도 지들끼리 말이야 미통당 보좌관 무슨 협의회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대통령 협박하고 하냐고 말이야.
그렇지. <laughs> 근데 이제 예.
그런 인간들이 개전의 여지라고 하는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법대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그 이야기를 이제 꺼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이 선례를 만들어줘야 21대 때 똑같은 짓 하는 국회의원들이 사라지는 거죠.
예. 당연하지.
아니 그러니까 협의나 합의가 안 되면 결국에는 다수결이 할 수밖에 없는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도 그걸 못 지키겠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것이 결국 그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라는 어떤 상황을 만들었던 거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이번에
맞습니다.
다수결도 그냥 다수결도 아니고 전체 그 소위에서 3분의 2. 그리고 전체 그 부위가 올라가고 나면은 과반. 이 정도면은
오케이.
첫 번째 장면은 패스트트랙으로 의원직 날리는 의원이 속출돼야 된다.
오케이. 자, 이제 5일 국회 개원을 이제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앞으로 주호영이 첫 장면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안 돼. 법사위는 무조건 가져와야겠다고 버티는 거죠. 사실 알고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번 21대 국회에서는 과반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상황들이 되게 많이 속출하겠죠.
그럼요.
근데 실제로 과반보다 숫자가 많아서 합쳐놓게 되면 190대 110 정도 되잖아요. 이 와중에 여러 가지 하다 보면 모든 상임위에서 3분의 2를 차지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투표라는 게 무의미해지니까 주호영이 지금 매달리고 있는 이유는 우리도 장사 좀 하게 뭐라도 하나 줘. 막는 신용이라도 해야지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를 얘기할 때 김태현 원내대표 같은 경우 그걸 왜 우리한테 얘기해?
그 장사를 왜 하게 해줘?
라고 얘기하면서 일단 법대로 갑시다 라고 하니까 매달리다 히틀러에게 저는 목요일 저녁쯤 나올 줄 알았어요. 금요일날 개원해야 되니까. 근데 사실상 국회 시작하고 한 5일만 놀다가 금요일 오후에 국회 문 열고 의장단 선출하고 그다음에 토요일 쉬고 월요일날 상임위원장 선출하고 이 스케줄로 갈 텐데 그 제대로 되겠어요?
자, 지금 방송하는 걸로 치면 내일이에요. 내일 국회 개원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 개원 못하면 있잖아요. 그거 자체가 민주당의 그 지지율을 2% 가까이 떨어뜨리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이 정도 주어줬는데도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국민들이 힘을 부여해 주니까 그 힘 갖고 니들이 쇼부치고 딜하냐?
근데 결국 언론이 안 도와주잖아요, 지금.
어? 언론이 도와주든 말든
<laughs>
민주당의 독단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거를 정말 과단성 있게 처리해가는 모습들을 보여야 언론이 더 힘을 잃어요. 그리고 우리들이 싸울 수 있는 맛이 나지.
그렇지.
지금 독단과 독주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조선일보 눈치 보느라고 새날은 그냥 짓밟아 버릴 거야?
잠깐만, 술 덜 깼지?
아니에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진짜.
하나는
아, 지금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
아니 화가 나서 그런 거고 그거는.
그런가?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민주진보 진영을 갖다가 지켜오느라고 얼마나 많이 말했어.
예, 예.
지금 검찰에 몇 번이나 불려갔어. 그렇게 했는데 막상 180석 딱 쥐고 있으니까 새날 짓밟고 조선일보 눈치 봐?
<laughs> 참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성수이 훌륭하다.
그러니까 내일 반드시 개원을 해내고 의장단 자기네들이 조금 이렇게 걔네들이 막 달려들고 그래서 힘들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들한테 오세요. 열심히 쉴드를 칠 테니까.
저는 당연히 열 거라고 보고요. 요번 국회 보면서 생각나는 건 시작이 반이다. 정말로 6월 5일에 국회를 여는 것만으로 통쾌한 느낌을 줄 거기 때문에 이제까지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우린 규정대로 열고 무조건 열어야 된다.
당연하지.
열 수도 있다가 아니라 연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거만큼은 잘 돼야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빠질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내가 봤을 때 <laughs> 좀 표현이 그럴지 모르겠는데 씨 도둑질은 못해. <laughs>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의 막말. 이 21대 국회에서는 얼만큼 물론 더 심해질 것 같지는 않은데 최소 평상시 하던 수준대로는 꼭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안도 없고 어떨 때는 계속 힘의 논리 밀리면 있잖아요. 자기 지지층에 또 호소하기 위해서 막말이 튀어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이자들은 그것이 막말인지를 몰라요. 왜 자기 지지층들한테는 사이다라는 소리 듣거든. 그러니까 지금 21대 국회 개원하고 아직까지는 그래 막말이다 싶은 막말은 아직 없죠. 아직까지는. 근데 그 막말 사고 치는 첫 번째 주자가 누가 될까요?
나는 곽상도라고 보네. <laughs> 여러모로 지금 굉장히 몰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미 가짜뉴스를 언론과 짬짬해가지고 펼쳐낸 게 아주 혁혁해요. 그만큼 자기가 똥줄을 타고 있다는 거거든요. 주호영은 가짜뉴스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곽상도는 지금 미통당 의원 중에서 가장 많은 가짜뉴스를 양산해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서를 조작할 정도의 인물이면요.
예.
그 사람 내가 봤을 때는 정상 아닙니다.
그럼요.
저는
또 정상 아닙니다 갖고 명예훼손 들어온다.
그 국회에서 원내대표 교섭 연설이 열리게 될 겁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국회가 그냥 열리고 지금 대통령께서는 6월 5일 개원에 맞춰서 국회 가서 임기 중에 2년에 한 번 할 수 있는 연설을 요번에 할 거라고 준비를 하는데 당연히 열리겠죠. 그러고 나게 되면 이렇게 독재에 가깝게 끌고 나갔던 거에 대해서 주호영이 막말을 좀 끌어놓긴 할 텐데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요번 국회에서 보게 될 거라고 보는 게 전 정의당의 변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 얘기가 비교섭단체 가운데서 누군가 하나 연설하게 해줄 거고 아마 심상정 대표가 하게 될 것 같은데 심 대표 표지순이 요즘 되게 애매합니다. 그 배현진이 지금 첫 번째 냈던 법안이 뭔지 알아요?
종부세?
종부세를 후퇴시키겠다라고 하는 법안을 냈죠.
예. 6억을 9억으로 올리고 1가구 1주택 같은 경우 12억까지 올려서 있으나 마나한 법률을 만들겠다고 냈어요.
그게 이제 공시지가 기준으로 12억이니까 실제로 거래되는 것은 20억 가까이 되는 그 것들이 종부세를 안 받습니다.
그렇죠. 거의 안 낸다라고 하는데 통과될 가능성도 없는데 근데 정의당에서 나왔던 박원석의 비판은 이거 더불어민주당하고 짜고 하는 거잖아 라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예.
왜 이러지? 이 정의당이 왜 이러지? 절대 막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이런 얘기들이 나왔던 걸 그래서 제가 쭉 히스토리를 찾아보니까 제3당 포지션을 가져가려는 것 같아요. 정의당이 좀 불안해서.
뭐 중도야?
그러니까 이 정의당이 우리가 보던 정의당하고 그림이 많이 달라져가지고 저는 그 얘기했던 걸 보면서 더불어민주당 이거 통과 안 시키고 막아라.
<laughs>
근데 그런 얘기 할 필요도 없는 게 배현진이 냈던 그 법안이 통과되겠어요? 지금 어떤 식으로는 강남 쪽에서 얘기는 했다고 운은 띄었지만 선거 때는 얘기 저얘기 다 하는 거고 결국은 오히려 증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거기다 대놓고 짬짬이래 갖고 더불어민주당하고 통합당하고 같이 손잡고 종부세 완화하려 한다.
쇼? 쇼? 예.
이런 그림들 이거 좀 이상하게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지금 너무 이게 좀 커지고 있어서 일단 미래통합당 의원들의 막말이 어느 시점에 한번 빵 하고 터지느냐 이것도 지켜볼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다. 우리 이제 경마 보도하는 거예요. 막.
네.
자, 다음에 내가 하나 골랐던 것 중에는 김종인 사퇴. <laughs> 분명히 있다. <laughs> 있어 없어?
이거는 달수를 찾아봐야 돼. 몇 월인지.
요거 여기 내기 포인트가 있는데.
성수형은 몇 월쯤 나갈 것 같아요?
아, 그거부터 하지. 임기 채운다 못 채운다부터 해야지.
임기 못 채우죠.
당연히 못 채우고요.
다 못 채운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는.
그러니까 빨리 할 거냐 말 거냐인데 시작하고 이렇게 많은 말을 쫓아내는 제가 김종인 헌정안경을 낀 이유가 있다니까 이 양반 용감해 얘기하고 있는 게
말만 용감한 거지.
그러니까 잘하면 이달에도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거센 반발을 불러올 줄은 몰랐어요.
그 김종인 사퇴 중간 <laughs> 그런 미래통합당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사퇴하는 순간 지금은 내가 보기에 김종인이 갑이죠. 왜냐 이게 비대위원장이기 때문에 갑이 아니라 중간에 그만둬버리면 <laughs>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새날의 김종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분노해가지고 뭐랄까 이렇게 팩 토라져서 어느 특정한 딱 나 안 해 해버리는 순간 골 때리는 거지 이게 지금.
나 안 해! 이러고. <laughs>
김종인이 임기를 다 채우고 이 정도면 됐다 하는 메시지를 줄 때까지는 지금 목줄에 끌려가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김종인 자체가 뭔가 좀 심적으로 안정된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붕 떠 있고 자기 확신이 너무 큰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 안티한 메시지들이 들어오게 되면 언젠가는 그때부터는 이제 나 그만둬 하는 타이밍이 분명히 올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요.
지난번에 비대위원장을 맡을 거냐 안 맡을 거냐 할 때도 가만히 있으면 돼요. 입 다물고. 근데 이 양반은 내가 그 당에 꼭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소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안 갈 듯하고 나서 미련도 없다. 나한테 그 당 얘기 꺼내지도 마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언제냐고.
그러다 들어섰어요.
그만둘 건
비대위원장 맡겠. 저는 12월 이전인데 한 9월 못 갈 것 같아요. 정기국회 하기 전에.
9월 못 간다.
아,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언제냐고.
<laughs> 9월, 10월이지 뭐. 그렇게 따지면.
같이 9월 10월?
그럼.
야,
왜냐면요, 한여름에 막 치고니 막 치고받고 막 하다가 본인도 막 고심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추워지는 <laughs> 겨울이 되기 전에 떠난다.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이 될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저는 조금 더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대통령 선거와 함께 지방선거를 치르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2022년 3월이에요. 그렇죠? 2022년 3월에 이제 분명히 이 보궐선거까지는 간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보궐선거에서 나름대로의 어떤 승부를 갖다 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진짜 완전히 당을 갖다가 장악할 수 있는 길이 생기거든요.
내년 4월 3일까지
아.
예, 그렇죠.
장악을 하고 저는 그렇게
그러니까 내년 4월 달 정도까지는 미련이 있다.
그럼 임기 다 채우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뭐 불알 만지듯이 끝까지 그걸 갖다가 참고 수모를 갖다 좀 견디다가 그러다가 4월이 딱 돼가지고 박살이 나면서 그러면서 끝날 거야.
근데요. 잠깐만. 이 양반아, 불화를 왜 만져?
아, 이 사람이 지금 또 이상한 거 죽은 자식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웃기려고. 미안해, 잘못했어.
속담을 얘기해.
아, 나 진짜.
자, 그러니까 성수형은 임기를 다 채운다는 얘기네요. 내년 4월까지.
아, 근데 여기 있어.
임기는 채우지 못한다. 임기는 채우지 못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엄청난 사투가 벌어질 거라는 거죠. 예.
공식 이게 내년 4월까지거든.
아니, 근데요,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김종인은 어떤 수모를 참더라도 지방선거까지 가려고 하는 포석을 보궐선거에서 놓으려고 하는데 그거를 견디지 못하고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주 험한 꼴을 보게 된다. 그게 1, 2월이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년 4월 달에 있는 보궐선거는 거의 없어요.
내년도. 왜 거의 없어요? 곽상도서부터 9명이 쫓겨나는데 미니 총선급이야.
아니, 그게 내년까지 결정 안 나.
<laughs>
그러니까 내년 4월은 뭐 재보궐선거랄 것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에이,
이제 이렇게 참 답답해. 검찰이 가만 안 놔둬요.
아니 그때까지 최종 판결 날 게 없다고.
그거는 그렇지만 검찰이 분명히 선거법 갖고 시비 걸어갖고 빨리 정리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쭉쭉쭉 생길 거예요.
일단 알았어요. 내가 지금 아까 특정 단어에 꽂혀가지고 웃음이 나와서 진행을 못하겠다. 아.
저는 그만둘 거라고 하는 게 지금 하루 사이에 보수란 단어가 중요치 않다라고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 들이받았던 사람이 장제원 하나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국회 부의장으로 들어갈 정진석까지 들이받았고 예산안에 대해서 금액은 중요치 않다. 쓰는 것만 하면 된다. 그러면서 기본소득의 청년 기본소득을 1호 법안으로 집어넣겠다는 얘기를 취임하고 일주일도 안 됐는데 했어요. 보수가 큰일 나겠다 거부감이 생기는 이유가 이렇게 창조적 파괴를 하면서 진짜 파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파괴왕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진짜 파괴라고 했어. <laughs>
9월에 국정감사 들어갈 때 그나마 뭔가 정부 잘못한 거 이런 걸 좀 깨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까지 가기 전에 이러다가는 여름을 견디지 못하고 9월 되면서 때려치고 나가지 않을까. 저는 잘 버텨야 100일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야, 이거 진짜 너무 즉자적인 그런 분석이에요.
무슨 적인?
즉자적인.
무슨 뜻인데?
왜냐면은 너무 즉흥적이라고.
즉자적인.
누구 마음대로 한참 생각하고 나니까 언제부터였는데 이 얘기를 얼마나 하고 다녔는데.
예.
훌륭해.
내가 이전서부터 얘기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그게 즉흥적이 아닌 게 아니에요. 그거를 딱 생각했을 때가 즉흥적인 거지. 예. <laughs> 실제로는
그렇게 판단이 안 되는 걸로 그렇게 몰아가는 것도 그것도 병이야. 고마해 이제
자,
어머 세상에.
얘기하는 것에서.
시간 관계상 진행합시다.
자, 그럼 내기하는 거죠?
무슨 내기? 어차피 지금 서로 맞추는 건 하고 있었던 건데.
내기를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내기.
근데 이게 다시 의미가 없다.
왜 또?
그때 다시 좀 더 가까워지면 돼. 그때 하자고, 내기는. 자, 그 다음에 민주당 쪽의 이슈도 하나 제가 한번 선정해봤어요. 제2의 금태섭. 전 나올 거라고 봐요.
이미 나왔잖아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경우는 없는데 180명 가까이 되다 보니 이 중에는 분명히 <laughs> 진짜로 빨간, 그러니까 속이 빨간 수박들이 있긴 있잖아요.
<laughs> 많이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향은 보수에 가까운 사람들인데 민주당에 대한 역사성도 잘 모른 채로 이렇게 당선될 것 같으니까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나중에 이제 어떤 혼돈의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있겠죠.
이 위기라는 것은 4년 동안 당연히 있을 테니까 그 과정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이 미래통합당 같은 발언하는 사람들이 간혹 나올 것이다. 이런 예상도 한번 해보는 거죠. 21대 때. 누구라고 여러분들이 찍지는 마세요. 그냥 있을 거다. 그러니까 지금 177명 중에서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저는 그런 사람들이 언제 튀어나올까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미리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아마 그걸 하면은 지금 6월 5일에 개원을 하고 나면 당대표 선거는 8월쯤 돼갖고 사실 이제 와서 얘기지만 그때 국회에 좀 더 동의를 얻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드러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 협치를 강조하면서 무언가 자기가 중도 성향을 띈다라고 포장하려던 사람들이 지난번 대선에도 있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시 한번 또 알을 틀면서 국민들이 미워하고 있으니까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박용진 얘기했던 거 비슷하게 그렇게 확장시키려는 사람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난 박용진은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박용진은
저 술자리에서 제가 술 먹고 그냥 <laughs> 개인적으로 욕한 건 미안하긴 한데 요게 있잖아요. 나는 정치인이고 사람이고 일반인이고 누구고 간에 일단 기본적으로 의리 없는 것들이 세상에 제일 싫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박용진은 중도로 확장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본인은 그런 식으로 말을 해.
예.
자기는.
아유, 그거는 자기가 스스로가 어디인지 모르는 거고, 그러니까 본인이 어디 있는 걸 모르거나 혹은 뭐 중도를 그렇게 하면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는 계속적으로 이제 진보 포지션을 차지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죠, 사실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열린민주당 더 넘어서 뭐 정의당 이쪽이 가져가고 있는 포지션들 속에서 항상 있기를 원하고 출신도 그렇고 이제 그런 쪽이지만 예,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걱정할 사람은 박용진 같은 사람은 아니에요.
민노당 출신이죠.
박용진은 뭐 욕을 한다고 그래도 아우 지 혼자는 잘난 척하고 나는 정말 이렇게 진보적이야 라고 하는 거를 그 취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 때문에 다른 거죠.
그러니까 박용진하고 금태섭은 다르다 이런 얘기죠.
다른 거예요. 금태섭은 위험한 거고 박용진은 오히려 적당하면 일정한 자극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금태섭은 끊임없이 그 어떤 흐름들을 자꾸 보수로 이끌고 있는 그런 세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냉정하게 따지면 금태섭보다 더 위험한 사람도 있어요.
누구?
아, 뭐 수원에 계시는 그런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훨씬 더 위험해요.
아, 원조 수박.
그러니까 겉으로 요즘에 이렇게 딱 짱 봐가지고 아 지금은 상당히 분위기가 그러니까 뭐 얘기를 안 하다가 뭔가 갈등이 생길 지점에 가가지고 결정적으로 보수 쪽에 손을 갖다 확 들어버리는 그런 상황들을 연출한 사람이 더 위험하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협치니 뭐니 이런 얘기는 지금 현재는 당분간은 나오기가 어렵지만 분명히 민주당에서 뭔가 좀 그 위기를 맞을 수 있는 그런 때들이 있다고 봐요. 저는 보궐선거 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보궐선거에서 한두 석 잃고 이렇게 되면 분명히 책임도 나올 겁니다. 네.
그럼 지지율 좀 떨어지면 또 난리 치면서 그렇게 되지.
그렇죠. 그러면서 중간에서 중도 확장, 외연 확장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종부세 깎아줘야 된다. 이따위 지랄들을 하면서 나올 사람들이 더 위험하다.
그러니까 저기 저 윤미향 뭐 의원 관련해 가지고 지지율 영향을 전혀 안 받고 있다가 그러니까 60%이던 게 59.9로 떨어졌어.
네.
언론이 무슨 장난질을 치냐면 드디어 50%대로 떨어졌다. 이러면서 마치 이게 윤미향을 보호하니 민주당 지지율이 빠지는 거다. 뭐 문 대통령 지지율이 빠지는 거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더라고요. 이건 미친 것들이지.
지금 현재 1%포인트가 더 빠져서 58.9가 됐는데 거기에 나왔던 금태섭 같이 당내 자유의견을 얘기하지 못하게 되고 헌법에 보장된 표현의 자유를 별거 아닌 당론 때문에 처벌해야 되는 거 이런 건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박용진 의원 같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죠. 이런 건 본 적이 없다. 민주당이 왜 정상을 못 찾고 있느냐라고 지적을 하고 금태섭은 문제 없다라고 얘기하고 조응천 의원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당론 가지고 처벌하는 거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올바르게 보고 있는 사람들은 저쪽에 김홍신 의원이 있었잖아요. 한나라당에. 그때 강제로 의견이 달려서 강제 사보임 당하기도 했거든요. 그때 헌법재판소에서 이 부당하다 얘기했더니 헌재가 의원직 옷 벗기는 거 아니면 당내에서 당론 따르지 않았으면 마음대로 처벌해도 돼 라는 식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금태섭은 지난번에 얘기가 나왔을 때 그 조국 선거 치를 거냐라고 얘기해서 선거판을 엉망을 만들었고 요번에는 민주당이 독주한다는 얘기를 듣고 있는데 정말로 소수 의견은 무시해버린다는 프레임 짜는데 그러니까 야당이 유리한 프레임 짜는데 아주 좋은 미끼를 두 번이나 던져줬어요. 근데 그거 할 때마다 정치권이 술렁인다라고 나오는 이름들이 맨날 똑같아요. 박용진, 김해영, 조응천 뭐 그러고 난 다음에 저쪽에 나오는 사람은 하태경 정도.
이런 것 참 고질적으로 몇 명.
하태경 왜 끼워줘 거기서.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 껴있는 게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 기사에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자꾸 그렇게 뭐 일단은 좀 정리를 해보면 그 금태섭이든 뭐 수원에 계신 분이든 이런 분들이 준동을 하거나 프레임을 짜는 거는 정해져 있어요. 근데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은 부류가 좀 달라요. 근데 그거를 한 대 싸잡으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부류들을 갖다 잘 정리를 하면서 긍정적인 어떤 비판이 될 수 있는 그런 요지들은 잘 조정을 해야 돼요. 야, 좀 조용히 해. 그리고 의리를 지켜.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사정없이 징계를 줘야 돼요.
예.
정당 정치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숙고가 없는 상태의 사람들하고 논의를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예.
그거는 그냥 보여주면 되는 거지.
진짜 걱정되는 건요. 지금 전반기는 걱정 별로 안 됩니다. 후반기 국회의장은 100% 김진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먼저 양보하고 자기가 후반기 국회의장 받겠다는 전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국회의장이 딱 되면 문희상도 가끔씩 우리를 실망시켰잖아요. 국회의장으로서 역할을 하려다 보면 김진표는 거의 보수 국회의장 역할을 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나중에 걱정스러워지는 거고요.
당연하죠. 합의하지 않으면 끝까지 통과 못 시켰다. 패스트트랙 지금 갖고 오지 마라. 이럴 사람이죠.
미리 이렇게 우리가 좀 김을 좀 빼놔야.
그래서 6개월 이전에 다 끝내야 돼요.
근데 좀
민감한 법안들에 대해서는 6개월 이전에 다 끝내줘야 됩니다.
다르게 보면 국회의장을 하려고 전반기 국회에 나대진 않을 거예요. 저는 그게 굉장히 괜찮다고 보는데 이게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지만 3분의 2를 갖고 시작하는 국회에서 얼마나 더 세게 밀어붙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시험하는 계기가 될 거기 때문에 그걸 지나고 나면 김진표도 마음대로 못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뭐 재미삼아서 베스트 5 해봤는데 어떤 분이 댓글 아까 쓰셨는데 지금 생각났어요. 베스트 5라고 쓰면 안 된답니다.
당연히 worst
Worst?
Top 5.
top 5.
Top 5, 톱 5.
그런 의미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AI. <laughs> 자, 잠시 후에 다시.